안녕하세요 형님 누나들, 옆집 동생입니다. 회사나 아니 혹은 학교 친구들 사이에서도 정치는 항상 발생하죠. 그래서 가져와 봤습니다. 직장 생활 5년, 그중에 출퇴근 경력 4년이 말하는 사내 정치의 정석. 자, 먼저 실력을 갖춰야 됩니다. 회사의 근간을 알아야 돼요. 회사에서 우리가 월급을 받는 이유가 뭘까요? 이 회사에서 매출을 뽑아주기 위해서죠. 회사에서 날 뽑았다면 그에 맞는 역할이 있잖아요. 그것에 만큼은 철저하고 확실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 잘하는 직원을 싫어하는 대표님은 없습니다. 돈을 아주 잘 벌어다주는 노예. 만약 어떤 사람과 분쟁이 났는데 내가 법적으로 크게 문제를 일으킨 사건이 아니라면 누가 봐도 나의 승리입니다. 내가 돈을 많이 벌어다 준다면 그것만큼 확실한 것이 없죠. 우리가 회사의 대표라 생각해봅시다. 나한테는 회사가 유지되고 수익이 중요한 거지, 직원들의 사이, 관계 이런 건 솔직히 좀 둘째야. 당연히 둘 중 하나를 편들어야 한다면 싸운 이유보다는 그 사람이 회사에 얼마나 능률을 주냐, 여기에 따라 손을 들지 않겠어요? 그리고 일을 잘하면 나에게 누군가 악담을 늘어놓아도 대표 입장에서는 글쎄요, 듣지 않아요 잘. 오히려 나를 불러서 어떤지 자초지종을 캐물으시려 하겠죠. 내 얘기를 들으시려 한단 말이야. 행동을 막 하라는 건 아니에요 물론. 그래도 선은 지켜야지. 사내 정치를 당했을 때 아주 기본적인 방어의 자세, 잊지 말아야 할 것. 회사에서 열심히 하는 것보다 잘해야 됩니다. 늘 좋은 결과를 뽑아내는 능률 좋은 직원의 이미지를 유지하는 것, 이게 사내 정치의 기본이죠. 자, 두 번째는 사람보다 일입니다. 주변이 나를 어떻게 볼까? 이런 생각할 필요 없어요. 이건 앞에 이야기와 상당한 밀접한 연관이 있는데 무조건 일이 먼저입니다. 인간관계, 누구하고 친해져야지, 내 입지, 위치 이런 거 신경 쓰다가 오히려 더 사내 정치에 말리기 쉬워요. 무조건 모든 행동은 일에 입각하고 일에 포커스가 맞춰 주변 사람의 눈치를 최대한 보지 않도록 합시다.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내가 당장 눈앞에 일을 해야 돼. 왠지 이 사람이 갑자기 뭔가 도와달래. 그럴 때 과감하게 저 제 거 해야 됩니다. 이 과감하게 말합시다. 이런 거 하나하나 그들의 호의를 봐주면 나중에 둘리인 줄 알아요. 내가 좀 해주다가 안 해주면 그 다음부터는 또 그게 또 악담이 돈다? 내가 일에만 집중하고 주변 눈치를 안 보면 좀 친해지기 어렵다라는 소리는 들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일의 효율을 위한 명분이 있기 때문에 쉽게 사내 정치를 당할 수가 없습니다. 기억합시다. 사람보다 일이 우선입니다. 자, 뒷담보다는 앞담. 이 사내 정치의 뿌리가 바로 뒷담입니다. 이 뒷담이 무서운 게 뭐냐면 절대 비밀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이 사람하고 친해져서 이런 말 저런 말 다 한다? 일주일 안에 당사자 귀에 들어갈 것이 뻔합니다. 내가 아무 생각 없이 잠깐 스트레스를 풀려고 뒷담을 하다가 그대로 나도 까일 수 있다는 점. 이 특히 밑에 직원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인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상사가 말하면 좀 불합리하더라도 고분고분 일단 앞에서 yes하는 분위기가 많아요. 그래 뭐 여기까진 괜찮아요. 솔직히 대놓고 말하기 쉽지 않지. 자기들끼리 상사 뒷담을 까기 시작해요. 깔만 할 수도 있다 해도 그 말이 상사에게 무조건 들어갑니다. 그럼 결국 정치에는 정치로 보복을 당할 수가 있어요.
저 개새끼는 일은 못하면서 졸라 내 뒤에서 욕이나 처하고 그러니까 일이 졌다구지? 어이?
그러니 절대 남욕은 뒤에서 하지 마세요. 불만이 있으면 불러서 직접 말하세요. 불편하겠지, 힘들겠지. 원래 문제라는 거 정면으로 부딪히는 것보다 확실한 방법이 없어요. 그리고 해결이 안 돼도 좋아. 적어도 그 상사가 다음에 같은 일을 우리에게 편하게 지시하지는 않을 겁니다. 뭐 어떻게 보면 선전포고를 하는 거죠. 쓴소리도 앞에서 합시다. 뒷담을 응용하는 방법. 자, 이건 좀 심화과정인데 아까 뒷담은 비밀이 없다고 했잖아요. 이 점을 역으로 이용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흔히 아우 옆집 동생씨 이거 너무 잘한다, 너무 이쁘다, 그 사람 듣기 좋으라고 앞에서 많이 하지 않습니까? 뭐 이런 립서비스도 좋은데 립서비스를 할 거면 확실하게 하자는 거죠. 이런 칭찬을 뒤에서 하는 겁니다. 그럼 며칠 몇 주, 조금 말은 좀 몇 달도 가요. 우연히 당사자가 내가 칭찬하고 좋게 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돼요. 그럼 뭔가 더 진심으로 와닿는다고. 물론 이런 미담은 좀 진심에서 우러나와야 하기 쉽지만 적을 안 만드는 최고의 방법으로 일부러 뒤에서 칭찬하는 법도 있다는 거. 이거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 <laughs> 내 안의 화는 친구끼리 푸시고 직장 동료들끼리는 좋은 말만 하는 거야. 뒤에서도. 자, 다음은 책임전가. 기억하시면 돼요. 내가 일을 시키는 대로 잘하면 그 결과가 어떻든 내 윗사람이 책임진다는 것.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위에서 어떤 오더가 떨어져요. 조금 자존심 있으신 분들은 조금 방법을 다르게 작업합니다. 상사가 좀 아니라고 생각했겠지. 뭐 그러다 잘 되면 다행인데 결과가 대부분 좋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그럼 상사는 나에게 뭐라 할 수 있는 거야.
왜 내가 시키는 대로 안 했니? 어이?
그리고 회사에 이렇게 보고하겠지. 내가 이렇게 오더를 내렸음에도 밑에서 제대로 이행되지 않았다. 이제 슬슬 무슨 말인 줄 알겠죠? 위에서 오더가 오면 내가 인격적으로 모욕을 받는 선이 아니라면 그대로 이행합시다. 그럼 책임 전가가 가능해요. 내가 그대로 했는데 결과가 좋지 않아. 난 시키는 대로 했는데. 이렇게 말이죠. 내 위에 상사가 있다는 것을 내가 눈치 봐야 할 존재로 여기지 말고 나의 훌륭한 방패로 생각하는 겁니다. 당연히 상사의 수족은 확실히 돼야지. 뭐 거기서의 스트레스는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러면 무서울 것이 없어요. 다른 외부의 문제가 생기면 전부 토스할 수 있는 거죠. 내가 상사면 어떻게 하냐? 앞에서 말했죠. 사람보다 일. 무조건 능률. 부하 직원이 잘 따라와주고 나에게 온갖 문제들을 토스할 때는 이 팀에 낼 결과에 방해되는 것들은 다 무시하면 됩니다. 부하 직원을 감정적으로 다루지 말고 내 결과에 이득이 될까 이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내 정치라고 거창하게 주제를 정했는데 사실 결론만 말하면 내 할 일이나 잘하자. 뭐 저도 회사 짬밥이 그렇게 긴 게 아니라 그냥 짧은 식견으로 한번 찌끄려봤습니다. 형님 누나들은 회사의 사내정치 어떻게 이겨내셨나요? 지나가다 훈수 좀 부탁드립니다. 이상 옆집 동생이었습니다.